잠자기만 하면 수익이 쌓인다고요? 가입 3초, 잠만 자도 돈이 쌓이는 방법, 이 영상 하나로 끝내드립니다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잠만 자도 돈을 벌 수 있는 신박한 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단 3초 가입으로 수면 시간이 곧 수익 시간으로 바뀝니다. 우리가 보통 부업이나 앱테크라고 하면 뭔가 복잡하거나 시간 투자가 필요하잖아요. 하지만 슬립머니는 잠자는 동안 돈 버는 앱입니다. 수면 중 1분마다 8포인트가 적립되고 수면 패턴을 정해진 시간 내에 지키면 포인트는 2배예요. 앱을 실행해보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정말 깔끔한 메뉴와 직관적인 화면이었어요. 메뉴 구성이 단순하고 보기 좋을 뿐만 아니라 취침 기상 설정도 빠르게 할 수 있어 사용하기 정말 편리해요. 또 수면 패턴 분석 기능이 있어서 어제 수면 패턴, 주간 평균 수면 시간, 월간 수면 지킨 날 등을 한눈에 볼 수 있어요. 내가 얼마나 잘 잤나를 확인하는 재미가 생깁니다. 슬립머니에서 포인트 적립을 극대화하려면 몇 가지 팁이 있어요. 정해진 취침 기상 시간 내에 수면 시작 및 종료하면 포인트 2배 적립이 가능하고, 자는 도중에 휴대폰 사용을 안 하면 포인트 지급되고 출석 체크와 퀴즈 참여를 통해 추가 포인트를 적립 가능해요. 무료로 커피 뽑기 룰렛으로 매일 커피 한 잔을 뽑을 수 있어요. 하루에도 여러 번 확인 말고 아침에 한번 정리해요. 슬립 포인트는 당일 자정에 사라져요. 이 방법만 따라해도 수익성과 수면 건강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어요. 모은 포인트는 편의점, 카페, 치킨, 피자에서 기프트콘으로 교환 가능해요. 복잡하지 않은 미션으로 적립도 쉽고 사용도 편해서 수면 건강을 챙기면서 수익까지 챙기는 일석이조 앱이에요. 자, 어떠셨나요 여러분? 매일 자면서도 수익을 쌓을 수 있는 슬립머니 앱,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만들고 싶은 분들께 정말 추천드려요. 잠은 삶의 필수 활동인 동시에 자산이 될 수 있어요. 지금 당장 고정 댓글에 다운로드 링크를 통해 슬립머니를 설치하고 돈 버는 좋은 잠을 시작해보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Good night, 좋은 꿈 꾸세요.